바쁜 일상 속 10분 만에 떠나는 특별한 여행. 10분 탐험 여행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아시아 중심부에 위치한 아프가니스탄은 독특한 지리적, 인구학적 특성을 지닌 땅으로 다양하고 복잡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지리적으로 아프가니스탄은 바다와 접하지 않은 내륙 국가이며 유라시아 대륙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약 65만 2,864km의 면적을 가진 아프가니스탄의 지형은 주로 험준한 산악 지형이며 특히 힌두쿠시 산맥은 전국에 걸쳐 뻗어 있습니다. 또한 광활한 사막과 좁은 평야도 존재합니다. 이곳의 기후는 혹독하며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습니다. 인구학적으로 아프가니스탄은 약 3,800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국토 면적에 비해 상대적으로 큰 수치입니다. 산악지형과 혹독한 기후로 인해 생활이 어려워 인구 밀도가 낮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다양한 민족이 거주하는 다민족 국가이며 파슈툰족, 타지크족, 하자라족, 우즈베크족이 가장 큰 민족 집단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의 공식 언어는 다리어와 파슈토어이며 이슬람교가 가장 흔한 종교입니다. 인구는 주로 대도시와 생활 여건이 더 나은 지역에 집중되어 있으며 수도 카불이 가장 큰 도시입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복잡한 산악지형은 교통과 경제 발전을 어렵게 만듭니다. 다양한 민족과 언어는 풍부한 문화를 만들어내지만 관리 및 통합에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불안정한 정치 및 안보 상황은 국민의 삶에 심각한 영향을 미쳐 경제 및 사회 발전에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략적 지리적 위치와 잠재적인 천연 자원을 가진 아프가니스탄은 미래에 발전할 잠재력이 큰 국가입니다. 아시아 중심부에 위치한 아프가니스탄은 수십 년 동안 지속된 전쟁과 갈등으로 인해 엄청난 파괴를 겪었고 국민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격동적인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 나라의 운명을 형성한 주요 갈등 단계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소련 아프가니스탄 전쟁 1979년에서 1989년 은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으로 인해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간의 게릴라전이 촉발되었고 미국의 지원을 받은 무자헤딘 전사들은 용감하게 싸웠지만 이 전쟁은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고 탈레반의 부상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 후 소련이 철수한 후 아프가니스탄 내전 1992년에서 1996년 이 발발하여 아프가니스탄은 다양한 무자헤딘 파벌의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탈레반은 점차 세력을 확장하여 국토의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2001년 9월 11일 공격 이후 미국과 동맹국들은 군사작전을 수행하여 탈레반 정권을 전복시키고 아프가니스탄 전쟁 2001년에서 2021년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국제군대의 주둔에도 불구하고 탈레반은 계속해서 강력하게 부상했습니다. 2021년 미국과 동맹국들이 철수하자 탈레반은 신속하게 국가를 장악하여 슬픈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상황은 매우 복잡하고 우려스럽습니다. 탈레반은 엄격한 이슬람 율법을 시행하여 국민, 특히 여성과 소녀들의 자유를 심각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인도주의적 상황은 악화되어 수백만 명이 기아와 궁핍에 직면해 있습니다. 또한 ISIS-K를 포함한 테러 단체들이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며 지역 전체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제사회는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탈레반 정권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아프가니스탄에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어려운 과제입니다. 특히 파키스탄과 같은 인접 국가와의 국경 상황은 여전히 긴장되어 지역 안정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주로 ISIS-K에 의한 산발적인 테러 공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전면적인 위기에 빠져 있으며 국제사회의 관심과 긴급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아프가니스탄 요리는 중앙아시아, 남아시아, 중동이 만나는 독특한 문화적 교차점을 반영하는 풍부하고 다양한 요리 풍경입니다. 섬세하게 조합된 향신료, 허브, 신선한 재료로 아프가니스탄 요리는 미식가를 사로잡는 독특하고 매혹적인 맛을 선사합니다. 아프가니스탄 요리의 명성을 드높이는 대표적인 요리들, 카블리 팔라오, 카블라이 플라오, 아프가니스탄의 국민 음식으로 불리는 이 맛있는 바스마티 쌀 요리는 부드러운 양고기, 당근, 건포도로 조리됩니다. 카블리 팔라우는 축제와 특별한 행사에서 자주 제공되며 풍요로움과 환대의 상징입니다. 만투, 멘튜와 아샤크, 아샥, 잊을 수 없는 미식 경험을 선사하는 두 가지 독특한 찐 만두입니다. 만투는 다진 고기와 양파로 속을 채우고 아샤크는 시금치와 리크로 속을 채웁니다. 둘 다 맛있는 요구르트와 렌틸콩 소스를 얹어 풍부함, 신맛, 매운맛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케밥, 케벱, 아프가니스탄에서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인 향긋한 꼬치구이입니다. 양고기 케밥과 닭고기 케밥은 가장 인기 있는 두 가지 선택이며 풍부하고 매혹적인 맛을 자랑합니다. 볼라니, 볼라니, 채소나 감자로 속을 채운 납작한 빵으로 요구르트와 함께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볼라니는 단순하지만 영양가 있는 요리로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일상적인 식사에서 즐겨 먹습니다. 코르마, 코르마, 고기, 채소, 향신료로 조리된 풍부한 맛의 스튜입니다. 코르마는 쌀쌀한 날에 이상적인 요리이며 따뜻함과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난, 난, 빵, 다른 요리와 함께 제공되는 인기 있는 납작한 빵입니다. 난빵은 부드러운 질감과 향긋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아프가니스탄 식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차, 티, 녹차와 홍차는 익숙한 음료이며 종종 카르다몬과 설탕을 넣어 만듭니다.
아프가니스탄 차는 단순한 갈증 해소 음료일 뿐만 아니라 환대와 친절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향신료와 재료의 조화. 아프가니스탄 요리는 강황, 커민, 고수, 카르다몸, 계피 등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독특하고 잊을 수 없는 맛을 만들어냅니다. 당근, 양파, 토마토, 건포도, 살구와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풍미의 균형을 맞추고 요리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고기는 가장 인기 있는 고기이지만 닭고기와 소고기도 널리 사용됩니다. 요구르트는 소스와 음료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필수 재료이며 상쾌한 신맛과 풍부한 맛을 더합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안보상의 어려움에 직면해 있지만 매혹적인 관광지가 많은 문화와 역사의 보고입니다. 이곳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약속하는 고대 도시, 웅장한 자연 경관, 귀중한 고고학 유적지를 자랑합니다. 경이로움이 가득한 고대 도시들. 카불, 카불. 아프가니스탄의 활기찬 수도인 카불은 중요한 역사적, 문화적 유적지가 있는 곳입니다. 아프가니스탄 국립박물관은 이 나라의 영광스러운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귀중한 유물을 전시하는 놓칠 수 없는 곳입니다. 독특한 건축 양식을 자랑하는 금요일 모스크도 매력적인 관광지입니다. 헤라트, 헤라. 아프가니스탄 서부에 위치한 고대 도시 헤라트는 아름다운 이슬람 건축물로 유명합니다. 헤라트 전쟁 박물관은 이 도시의 격동적인 역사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바미얀, 베미얀. 바미얀은 한때 거대한 불상으로 유명했지만 지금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여전히 웅장한 자연경관과 신비로운 고고학 유적지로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자연경관, 반드에아미르 호수, 밴드 이아미어, 석회암 산맥 사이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청록색 호수들의 연결체인 반드에아미르 호수는 경이로운 자연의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힌두쿠시 산맥, 힌두쿠시 Mountains, 아프가니스탄 전역에 걸쳐 뻗어있는 웅장한 산맥인 힌두쿠시 산맥은 등산과 미지의 자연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목적지입니다. 마이마나, 파르야브 인근의 초원 언덕, Grassy Hills near 메이마나, 파랴브, 지평선까지 펼쳐진 푸른 초원 언덕은 평화롭고 고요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중요 참고사항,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안보 상황은 여전히 불안정하므로 여행 계획을 세우기 전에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안전조치를 숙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프가니스탄은 여전히 큰 관광 잠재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곳의 독특한 문화유산과 자연경관은 용감한 여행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슬픈 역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이로운 문화와 자연의 보고입니다. 이 여행은 고대 도시부터 웅장한 자연 경관에 이르기까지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저는 미소와 이야기를 기꺼이 나누는 따뜻한 환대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열린 마음과 모험 정신으로 아프가니스탄을 함께 탐험합시다. 편견을 버리고 다른 시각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며 강인한 민족의 숨겨진 아름다움과 활력을 발견합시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Thank you.